잘 교육받고 정말 천재적인 친구들이 결국은 그 활동 공간을 미국으로 옮길 수밖에 없다. 그거는 뭐 좀 더 얘기가 좀 길 것 같긴 한데, 산업혁명이라든지 그 이후에 어떤 국가의 어떤 국력 뭐 이런 것들하고 좀 연관이 돼서 조금 더 복잡한 문제가 되겠죠. 예를 든다면 지금 최근에 화두가 되는 게 인공지능 아니에요. AI, AI, 뭐 입만 열면 AI, 뭐 그래서 AI를 이렇게 추진할 수 있는 그 재료가 될 수 있는 이제 반도체, 뭐 그중에 뭐 엔비디아니 뭐 그 다음에 뭐 HBM 무슨 메모리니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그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소위 알고리즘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뭐 그런 AI 알고리즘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시대적인 화두가 돼서 와글와글 떠드는데, 뭐 압도적으로 미국이 AI에 대해서 앞서고 있잖아요. 근데 그 AI를 주도하는 학자들이요, <laughs> 유럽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유럽에서는 그 사람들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규제도 많고 뭐 이것저것 하는데 뭐 하고, 그 다음에 지원도 약하고, 그런 것을 투자를 해가지고 그 과실을 실제로 그 상업적인 프로그램, 프로덕트에다가 이제 이렇게 적용해서 실제로 그 투자를 이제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압도적으로 미국이 많으니까, 잘 교육받고 정말 천재적인 친구들이 결국은 그 활동 공간을 미국으로 옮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유럽이 형편없이 이제 위축되고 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뭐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도 사실은 뭐 똑같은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 사실은 최근 한 10개 정도의 그 첨단 경쟁이 치열한 첨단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그래도 이름을 올리고 있다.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 뭐 2차 전지, 뭐 조선, 뭐 방산, 뭐 그다음에 바이오 쪽에서도 일정한 성과가 있긴 있거든요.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면에서 분명히 이제 경쟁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가 다르냐? 되게 웃겨요. 소위 뭐 글로벌 그 top 10, 뭐 글로벌 top 50개 그 기업 중에 뭐 유럽 회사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laughs> 루이비통이에요, 루이비통. 냉정하게 뭐 아주 굉장히 뭐 고가 명품이라고 하지만 사실 자파잖아요. <laughs> 자파. 그거 외에는 내세울 만한 회사가 없다. 오히려 한국은 몇 개 있다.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향후 경쟁력도 상당할 것 같은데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좀 한국은 좀 독특하다. 그럼 유럽만큼 과연 그러면 한국이 뭐랄까 규제가 없느냐? 규제도 있는 것 같고, 뭐 문화적인 요소도 좀 상당히 보수적이죠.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게 한국 사람들이 그만큼 뭔가 좀 대단히 뛰어난 잠재력도 좀 있는 것 같고, 저는 한글의 영향도 크다고 봐요. 제가 이제 그 LG전자 뭐 그 휴렛 패커드에서 했던 일이 한글을 컴퓨터에 이식하는 작업이었으니까, 그때 해보니까 한글이라는 게 굉장히 디지털에 맞는 문자 구조다. 그 소위 알파벳보다 더 좋아요. 이쪽에다는 자음, 이쪽에다 모음을 입력하는 게 이게 번갈아 두들기면 <laughs> 이게 익숙해지면요, 영문보다 더 빨리 입력할 수 있어요. 제가 그때 했던 소프트웨어가 한글 오토마타라고 그래서 자음 모음을 그 연속적으로 딱 때려 놓으면 이제 그게 자동으로 아 얘는 초성이네, 얘는 중성이네 이걸 구분을 해서 집어넣거든요. 그걸 이제 알고리즘을 짜서 이제 알아서 키보드에다 때리기만 하면 글자를 착착착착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그 알고리즘을 집어넣는 그런 업무를 제가 했었고, 그 조금 약간 독특한 그 알고리즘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특허를 해놨으면 지금 큰 돈 아니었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그 당시에 일을 해보면은 그 당시에 제가 그 LG전자나 휴렛 패커드에서 만든 엔지니어들이요, <laughs> 그런 거 배우는 게 아니라 <laughs> 자기가 다 머리를 짜내서 만들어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말하자면 미국 회사가 못 해준다 이거예요. 뭐 다른 이제 기초 컴퓨터에 관련된 뭐 기초 기술, 어떤 기초 원리는 뭐 그쪽이 훨씬 압도적이겠지만, 걔네들이 그 선진적인 새로운 기술 베이스의 신제품을 끌고 들어왔지만 한국에서 팔리는 한글이 작동되는 기계를 출시를 하려면 한국 엔지니어하고 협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기술적인 내용을 까야죠. <laughs> 그러니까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한국 휴렛 패커드, 뭐 한국 뭐 이런 이제 소위 지사에서도 어떤 핵심적인 부분의 일부는 한글을 구현하기 위해서 일부는 오픈을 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 엔지니어들이 일을 되게 잘했다는 거죠. 그런 거 보면 아, 한국 사람들이 우수한 게 있는 것 같다. 제가 또 이제 옛날에 이제 컨텐츠 올린 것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미국이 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유럽의 나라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빨리 일어서지 못하면 공산주의 그 사상에 전도돼 가지고요, 다 공산화될 수 있다, 그런 위협을 느껴가지고 소위 마샬 플랜이라는 것을 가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원조를 이제 유럽의 서부 유럽 중심으로 쏟아 넣었죠. 그래서 그게 이제 서부 유럽이 전후 복구를 해내고, 한때는 뭐 유럽의 경제 규모가 미국하고 거의 대등할 정도로 2000년대 초까지는 그럴 정도로 거의 이제 선진국으로 금방 다시 일어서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와 마찬가지로 미국이 그 당시에 개발도상국에 대해서도 원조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어요. 국제 원조 프로그램 했는데 그거를 미국에 50개의 주가 있으니까 주하고 나라를 매칭을 시켰어요. 그래서 미네소타주, 미국의 미네소타주하고 우리나라가 매칭이 됐었어요. 그래서 미네소타 주립대학하고 서울대학이 이렇게 교류 프로그램을 해서 한국의 인재들을 이제 미네소타 대학으로 가서 고급 교육, 주로 의학 분야, 농업 분야, 그다음에 엔지니어링, 뭐 이제 이런 세 파트였던 것 같은데 그쪽에 고급 인력 양성을 도와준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만 그 혜택을 본 게 아니라 그 개발도상국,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뭐 태국은 뭐 어느 주, 뭐 말레이시아는 어느 주, 저기 아프리카의 어느 나라는 어느 주 이렇게 매칭을 시켰던 것 같아요. 그 프로그램을 이제 광범위하게 진행을 했는데 <laughs> 그게 한 20년쯤 지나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laughs> 그 나라에서 미국에 간 사람들은 그 나라의 제일 똑똑한 인재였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사람들이 석박사를 받고 나서요, 다 미국에 그냥 눌러 앉았어요. 당연하죠. <laughs> 미국은 이민의 나라고 유능한 사람이 미국 시민이 되겠다. 그러면 뭐 이제 영주권 시민권을 아주 쉽게 내주면서, 그래서 그게 결과적으로는 도와준 게 아니라 brain drain이다, 두뇌 유출을 시켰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laughs> 미네소타에 갔던 한국의 과학자, 뭐 의학자, 이 사람들은요 거의 다 귀국했어요. 그러니까 같은 이제 어떤 이제 기회가 있었을 거라는 거지. 한두 명 빼놓고는 다 7, 80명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뭐 의학 분야, 뭐 농업 분야, 공학 분야에서 이제 굉장히 미국에 선진화되어 있는 어떤 과학 기술을 우리나라로 도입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알려져 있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첫째는 한국 사람들이 우수하네. 두 번째는 한국의 우수한 사람들은 뭔가 민족의식이 <laughs> 다른 나라하고는 좀 다르네. 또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죠. 묵묵히 일한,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도 그렇거든요. 인도에 예를 들어서 인도 엔지니어가 <laughs> 얘들 영어 다 잘 되니까 똑같은 기술을 가지고 미국의 IT 회사에 직장을 취직을 하면 자기가 인도 회사에서 일하는 것보다 10배 내지 15배 고연봉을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얘네들은 기를 쓰고 미국에 가거나 뭐 미국이나 유럽계 회사 뭐 이런 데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든지 얻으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당시 70년대, 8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한 20년 사이에는 우리나라의 그 말하자면 미국 유학을 했던 인재들이 그런 입장이었을 텐데 78명인가 중에 한 명인가 빼놓고는 다 돌아왔다 그러니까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나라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옛날에 해외여행 또 어려웠던 시절에도 <laughs> 외국 나갔다 온 사람들이 이렇게 가끔 라디오 프로에서 그런 얘기 해요. 한국 사람들은 외국 여행, 외국 경험을 하면 다 애국자가 돼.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독특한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더 잘 환경을 만들어주면 몇 년 뒤에는 또 한 단계 더 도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